황소장TV입니다. 9월 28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종합주가지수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도 유럽발 가스가격 상승에 따른 수혜주로 부각된 대성에너지, 지에스이 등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외에도 팜스토리, 데이터솔루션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이 줄줄이 하락하는 상태에서 이러한 종목이 급상승하니 추격 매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투자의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상한가를 찍었거나 상한가에 근접한 10개 종목의 적정 주가와 투자 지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투자의 대가들의 투자 원칙들을 살펴보십시오. 벤저민 그레이엄은 현금 흐름이 우수한 대형주에 분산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PER가 25 이하인 종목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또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지급하는 기업을 찾아라고 했습니다. 그의 제자인 살아있는 전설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은 누구나 알 수 있는 몇 종목에 집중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업 독점성을 가진 기업을 찾아라고 했습니다. 자기 자본 이익률이 높은 기업을 찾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피해야 할 기업으로 경쟁이 치열한 기업, 또 한 가지 제품에 올인하는 기업이라든지 1차 농산물 생산 관련 기업은 피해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목해야 될 피해야 할 업종으로는 석유회사, 즉 에너지 관련 회사입니다. 이것은 에너지 가격의 급등에 따른 수익이나 또 손해 발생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그런 업종이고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에 나오는 지표를 보기에 앞서 이번 슬라이드를 멈춰놓고 읽어보시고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방송에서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설명을 생략합니다. 오늘 상한가거나 급등한 10개 종목 가운데 적정 주가와 현재 주가에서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은 팜스토리와 경남스틸입니다. 상승 여력도 30% 미만 수준으로 아주 낮습니다. 이외의 종목은 모두 과대평가된 상태이거나 적자전환, 연속 적자, 유보금 소진 등으로 특이치가 나온 종목이어서 상승 여력을 추정하지 못했습니다.
앞에서 정리해본 벤저민 그레이엄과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에 견주어 볼 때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 있을까요? 현금 흐름이 나오고 시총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봅시다. 팜스토리나 경남스틸은 영업 현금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가스 가격의 변동에 따라 지에스이와 대성에너지는 영업 현금 흐름이 나오고 있으나 현 주가 수준이 이미 과대평가된 상태인 것도 있고 또 시총 규모도 아주 적은 상태고 재무구조도 아주 불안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종목으로 보입니다. 또 이 중에서 사업의 독점성이 있는 기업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정보기기 기업인 데이터솔루션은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으나 연속 적자를 보인 것을 볼 때 기술력이 그다지 높게 보이지 않습니다. 또 음식료업의 팜스토리, 철강금속업인 경남스틸, 유통업인 엔케이물산, 가스업, 화학 플라스틱업 등 여기 나오는 대부분의 기업은 사업 독점성이나 독자적 기술력을 확보하는 기업이나 업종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차트를 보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팜스토리는 지난 9월 말 급등 이후 두 달여 동안 조정을 받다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조정기간 중에도 거래량이 줄어든 모습을 보면 매수 주체가 빠져나가지 않은 모습입니다. 상승 여력도 비록 낮지만 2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내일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단타해볼 만한 종목으로는 오늘 살펴본 10개 종목 가운데 유일한 종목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것은 업종 성격상 시장 독점적도 아니므로 중장기 투자에 적합하지는 않지만 단기 투자의 경험이 많은 분이라면 차트 모양상 단기 투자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경남스틸은 8월 중순부터 급등한 종목으로 잠시 눌림을 받다가 오늘 다시 급등하였습니다. 철강업종이 워낙 경기 민감주라서 투자 경험이 적은 분들은 공략하기 어려운 업종입니다. 그리고 이미 주가가 5,000원대에서 12,000원 수준으로 많이 오른 상태라 상승 여력도 17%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저항선으로 작용할 12,000원대를 돌파할 수 있지가 관건인데요. 물론 몇몇 주도 세력이 이 정도 시총 3천억에 못 미치는 종목은 작전을 짜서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의도적으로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한 개인 투자자들은 접근할 때 아주 신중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코오롱 플라스틱은 이미 4차례나 상한가 또는 상한가에 근접하도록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적정 주가 수준도 이미 앞에서 본 대로 35%나 과대평가된 상태입니다. 물론 주도 세력들이 다시 급등시킬 수도 있지만 물리기 좋은 자리로 보입니다. 업종 자체도 독점적 기술력을 요하는 것도 아니고 하니 추격 매수를 자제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